통아! 오늘 통앤클래식에서 소개할 기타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기타는 지금 바로 통앤클래식으로 문의주세요. 미스터 포테이토 수제 30호 클래식 기타입니다. 수제 소량 생산으로 퀄리티 좋은 기타로 알려져 평가가 좋았던 브랜드로 전체적으로 사용감, 스크래치 등 있지만 양호한 바디를 유지하며 넥 상태, 줄 높이 좋습니다. 스프러스 탑솔리드와 마호가니 측후판을 사용해 울림이 좋으며 truss rod가 장착되어 넥 조정이 가능합니다. 현재 스트링 교환 세팅 완료되어 입문용, 연습용, 업글용 등 추천합니다. 구성, 기타, 가방, 여분줄. 통앤클래식에서 판매되는 모든 기타는 수리와 세팅이 완료된 기타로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용 가능합니다.